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케이지엠 무쏘 SUV. 형들, 이거 진짜 미쳤다니까요. 그냥 새로운 에스유브이가 아니에요. 전설의 귀환이에요. 한국 SUV 역사를 다시 쓰는 이름, 무쏘. 딱 이 이름만 들어도 감성 터지는 사람들 많죠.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육 풀체인지 무쏘는 감성 플러스 최신 기술 플러스 럭셔리 삼박자를 그냥 제대로 꽂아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 차를 딱 보는 순간, 와, 이거 진짜 케이지엠이 작정했구나 느껴지게 돼요. 딱 첫인상부터 얘기할게요. 전면부 보세요. 공격적인 라디에이터 그릴, 광활한 블랙 high glossy 마감, 그리고 날카롭게 뻗어나가는 full LED 헤드램프. 그냥 도로 위에서 마주치면 상대방 차가 숨이 턱 막히는 그 포스예요. SUV 중에서도 약간 사자 같은 존재감. 특히 케이지엠이 강조한 건 wide ampersand heavy 디자인, 그러니까 넓게, 크게, 묵직하게. 실제로도 차체 사이즈가 더 커졌고 휠베이스도 늘어났어요. 이 말은 곧 내부 공간도 미쳤다는 얘기죠. 형들, 무쏘는 원래 off-roader 감성의 시작점 같은 차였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버전은 도심형 럭셔리 SUV 감성까지 가져왔어요. 앞모습은 강인하지만 옆라인은 매끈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 펜더 라인, 그리고 크롬 라인이 쫙 들어가면서 그냥 딱 봐도 고급차 느낌. 뒤로 가면 또 한 번 놀라요. 후면부 tail lamp는 full wide 엘이디로 연결되어서 야간에 보면 그냥 영화 한 장면이에요. 특히 블랙 컬러 플러스 wide body 조합은 그냥 끝판왕. 근데 디자인만으로 끝나면 재미없죠. 내부 들어가 봅시다. 실내, 형들, 이건 진짜 케이지엠이 이렇게까지 했다고 소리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실내는 그냥 mobile office 플러스 라운지예요. 십오, 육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 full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증강현실 에이치유디까지 탑재했어요. 운전석에 앉는 순간 그냥 미래 공간. 레더 시트는 나파 가죽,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고 통풍, 열선, 마사지 다 됩니다. 뒷좌석, 그냥 VIP 라운지, reclining, auto 발받침, 개별 터치 컨트롤. 형들, 이거 그냥 패밀리 SUV 아니고 회장님 에스유브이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차는 단순히 럭셔리만 노린 게 아니에요. powertrain도 장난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무쏘는 두 가지 라인업으로 나와요. 하나는 최신 디젤 이 점 이 터보 엔진, 그리고 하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디젤 모델은 off-roader 감성 그대로 강력한 토크와 견인 능력 제공. 트레일러, 캠핑카 그냥 끌고 다녀요. 반면 가솔린 하이브리드는 도심에서 조용하고 부드럽게, 동시에 고속 주행에서는 터보 파워로 쭉 치고 나갑니다. 포더블유디 시스템 당연히 있어요. Normal, snow, sand, rock 모드까지 지원해서 어디든 갈 수 있는 진짜 SUV.
형들, 요즘 에스유브이들 다 전기차로 가는데 왜 무쏘는 하이브리드냐? 이유가 있어요. 케이지엠은 글로벌 오프로드 SUV 팬들한테 너희가 원하는 건 장거리 주행, 오프로딩, 견인력 아니냐. 이걸 정확히 짚은 거예요. 전기차 배터리로는 아직 부족한 부분을 하이브리드가 딱 커버해 주는 거죠. 그래서 무쏘는 하이브리드로 가면서 동시에 차세대 전동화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형들, 안전 사양. 이거 빠지면 섭하죠. 이천이십육 무쏘에는 케이지엠 최신 ADAS 시스템 full package 들어갔어요. 자율주행 레벨 이 플러스, 차선 자동 보정, 스마트 크루즈, 긴급 브레이크, 보행자 감지, 교차로 충돌 방지. 그냥 운전하면서 손 놓고 있어도 차가 알아서 다 해요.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진짜 잘 다듬어져서 장거리 여행할 때 그냥 크루즈 컨트롤 켜놓으면 차가 알아서 차선, 속도 다 맞춰줍니다. 형들, 이거 진짜 꿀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소음 ampersand 진동 억제. 케이지엠 이엠브이에이치 기술에 엄청 투자했어요. 이중 차음 유리, 바디 구조 강화, 서스펜션 튜닝. 그래서 고속 주행에도 조용하고 안정적이에요. 차 안에서 음악 틀면 그냥 콘서트장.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음향 퀄리티도 미쳤습니다. 형들, 이 차 가격이 궁금하죠? 이천이십육 무쏘 에스유브이는 기본 모델이 약 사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풀옵션, 블랙 에디션, wide body 들어가면 육천만 원대 중후반 예상. 근데 형들, 이거 그냥 가격 대비 성능 미쳤어요. 같은 급의 수입 SUV, 예를 들어 랜드로버, 지프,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랑 비교하면 거의 절반 가격인데 옵션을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케이지엠이 제대로 글로벌 시장 노리고 만든 거예요. 그리고 형들, 역사 얘기 잠깐 할까요? 무쏘는 천구백구십 년대 대한민국 SUV 붐의 시작이었어요. 메르세데스 벤츠랑 협업해서 만든 엔진으로 한국 에스유브이의 자존심이었죠. 그 감성을 아는 사람들은 지금도 무쏘는 전설이라고 합니다. 그 전설이 삼십 년 만에 완전히 새롭게 이천이십육 버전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는 단순히 새 모델이 아니고 추억 플러스 현재 플러스 미래가 다 섞인 진짜 상징적인 SUV. 해외 반응도 벌써 뜨겁습니다. 유럽에서는 저 가격에 저 옵션, 말도 안 돼 반응이고, 중동에서는 견인력, 내구성, 오프로드 성능이면 무조건 팔린다 분위기. 한국에서도 드디어 진짜 국산 럭셔리 SUV 나왔다 라는 평. 형들, 이거 글로벌 대박 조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들, 한마디만 할게요. 이천이십육 케이지엠 무쏘 SUV, 이건 그냥 차가 아니고 한국 에스유브이의 자존심 플러스 전설의 귀환 플러스 미래 기술 집약체예요. 딱 도로 위에 세워두면 모든 시선이 집중되는 차. 타는 순간 아내가 왜 이 차를 기다렸는지 알겠다 느낌 오는 차. 형들, 이거 진짜 사고 싶어질 겁니다. scout automobile, 오늘은 여기까지.